자, 이 작품을 선택한 이유, 어떤 매력에 끌렸나요?
처음 읽을 때 엔딩 장면이 너무 인상이 깊어가지고 정말 큰 울림을 주더라고요.
끌렸는데 열두 개 에피소드인데 사람들이 엔딩부터 보면 어떡합니까?
그걸 오롯이 느끼려면 처음부터 따라와 주셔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끝까지 잘 부탁드립니다.
봐야 된다. 예. 만약에 진짜 이백 일 후에 종말이 온다면,
근데 저희가 이 작품을 찍을 때 실제로 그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. 정말로 이백 일 후에 종말이면은 그런데 탈출할 방법이 없다면 어떻게 살까? 결론은 저희끼리 그냥 똑같이 일상을 살 것 같아. 근데 대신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좀 더 표현을 많이 하고 가족과 함께 시간을 많이 보내면서 똑같이 살면서 그렇게 맞이하지 않을까.
자, 안은진은
네, 열심히 일상을 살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보다 더 열심히.
아니요, 비슷하게.
아, 비슷하게.
네.
응. 전성우 씨는?
저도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게 되더라고요. 저도 과연 나한테 단 이백 일이라는 시간이 남으면 생각을 좀 해본 것 같은데 결론은 그냥 그 순간을 즐기면서 하루하루를 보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이- 사실 이백 일이라는 시간이 오버일 수도 있고 어, 뭐 그럴 수도 있는 상황이 있으니까 그걸 아무리 제가 뭐 대비를 한다고 해도 제 인생이 그렇게 크게 바뀔 것 같지는 않고 그렇기 때문에 좀 그 순간순간을 더 즐겁게 재밌게 살려고 하지 않을까.
그쵸. 음. 윤혜 씨는요?
어, 저도 사실 너무 같은 생각이긴 한데요. 사랑하는 사람들, 가족들이 힘들어하고 또 슬퍼하고 어, 그런 모습을 볼 때 저만은 무너지지 않고 가족들과 사랑하는 사람들을 좀 지켜주고 책임감 있게 조금 더 돌봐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혼란스러워하지도 말고 너무 슬퍼하지도 말고 음, 조금 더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게 옆에서 보듬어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
오, 세 분 멋지네요.